하... 오늘만 고생하자.
뭐라고, 시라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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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늘, 오늘만 고생하면은 훌륭한 집이 지어질 것 같다고.
어?
응?
뭐지? 시라야, 어떻게 어떻게 하니까 나무 도끼가 나오는데?
어, 그래? 올,
오, 오, 아다리.
올.
얘야.
그거 가지고 저쪽에 있는 거 있잖아.
응.
저쪽에 있는 나무 좀 캐와.
어디? 야, 이 새끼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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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내 아빠. 아니, 내 아빠래.
예.
내 선생님.
음.
음, 왜 노동 착취해?
그, 그 중한 노동 착취요? <laughs> 저기요.
왜 노동 착취해?
제 노동을 착취한 건 생각 안 하시는가 봐요.
너가 노동을 언제 해? 내가 언제 너 노동을 착취했는데?
지금도 하고 있는데요.
개소리지, 왜?
무슨 소리죠, 그게?
시라야, 나무 캐왔어. 이제 또 막대기 만들면 돼?
이제는 다음 단계를 만들 거야. 곡괭이를 만들어 보자. 곡괭이 만들 수 있지? 도끼 만드는 거의 변형이야, 변형.
어,
응?
어, 어, 나 재능 있나 봐, 시라야.
응?
아이, 오, <laughs> 나, 나 잘해, 잘해.
음. 일단 어, 어, 모래는 필요 없고 한 가지 알려주자면은 그 우리 조카가 음, 너보다 좀 더 빨리 만들거든?
시라야, 모래는 필요 없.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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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너의 재능은 우리 조카보다 좀 많이 부족하구나.
이게, 이게 삽이면, 이거는, 이건 칼?
음,
어, 어, 나 재능 있어. 나 마크에서 많은 재능충이야.
음, 음.
오, 오.
그러면은 저 양 좀, 얌 좀 패와, 알았지?
너 왜 자꾸 나 노동 착취해?
아니, 아니, 아니. 그 원래 게임할 때 초반에 퀘스트 주는 거 있잖아.
노동 착취잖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야.
네가 엔피씨야? 야,
어서 가서 아! 엔피씨 뒤져요. 어, 잠깐만. 내가 죽으면 돌이킬 수 없어.
너 내 칼 들었다.
나 진짜 체력 없어. 체력 없어.
돌이킬 수 없어?
체력 없어, 진짜.
어, 진짜 죽고 싶어? 너 자꾸 노동 착취하려고 하지 마, 진짜.
아니야, 진짜. 잠깐만. 예.
너 이 새끼 사과를 혼자 먹어? 딱 봐도 사과 맛있어, 일로 와봐. 나도 줘.
어서 어서 가서 양 좀 양 좀 때려잡고 와.
양, 양 때려와.
응?
알았어.
음.
이리 와, 뒤져. 일로 와. 이 새끼가 말이야, 고기 갖고 와. 고기 갖고 와. 고기 갖고 와. 야, 흰새끼 일로 와. 흰새끼 일로 와. 새하얀 놈 일로 와. 야, 떼탄 놈 일로 와. 죽어, 죽어, 죽, 죽어.
슬슬 이제 약간 눈치를 챌 때가 됐는데.
싫어, 왜 웃어? 뭘?
때릴 때 피식 피식 하는 그런 소리 안 나?
싫어, 어디 갔어? 어, 어, 안 나.
한 번만 더 때려봐.
어, 하트 떨어져.
음, 한 번만 더 때려봐 이제. 두 방에 죽지.
죽었어. 왜 죽어?
공격 속도라는 게 휘두르는 속도를 말하는 게 아니고 쿨 타임이 있어.
응.
공격을 아래쪽에 게이지가 다 차면은 풀 데미지가 들어가는 형식이야.
아하, 응.
이해돼?
아하, 모르겠어.
어, 천천히 때리라고. 그러니까 꼭꼭 씹어 먹는 것처럼 양도 꼭꼭 때려, 알았지?
응, 알았어. 천천히. 양도 꽁꽁 팰게. 실아야, 우리 집은 나, 나 예쁜 집 만들어줘.
해시님 이제 슬슬 돌아오셔야 돼요.
기역자 모양으로.
저희 해가 떨어져요, 해가.
미친놈아, 집은!
집 없어? 우리 죽어요 이러다 또. 또 땅굴 파고 들어가야 돼.
야, 이 새끼야, 집 짓는 다음에 너도 일한 다음에, 야, 이, 야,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요. 어, 일단 오늘, 오늘 우리의 임시 집은 여기. 이쪽으로 와.
나 삐졌어.
여기, 여기. 여기 오세요.
어, 다리다.
어어. 곧 우리가 죽을 거란 소리고. 그, 양털, 양털 몇 개 있어요?
아, 양탈려 열세 개 하고요. 두 개 하고요.
네. 네.
나무도 갖고 왔고요.
네.
씨앗도 갖고 왔고요.
제가
선 애기 별꽃도 갖고, 응,
이거 양털이랑 나무를 줄 테니까 크래프팅 테이블에 가서
응.
어, 침대를 만들어 봐요.
침대요?
음. 아래쪽에 나무 세 개, 위에 양털 세 개.
응, 했어.
음. 만들었으면 설치.
했는데, 안 나오잖아. 안 나오잖아.
아래쪽에 세 개 나무, 그 다음 위쪽에 바로 양털 세 개.
어, 어.
음. 시청자 여러분들 훈수 좀 더 주세요. 알았죠? 착한 훈수 감사합니다.
아니야, 나 우리가 조용히 해.
<laughs> 착한 훈수 더 주세요.
이거, 이거 맞아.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내 화면 봐봐. 아, 가로로 하라고. 응.
세로로 세 개를 침대를 매트리스를 위로 깔았어요?
하얀색 침. <laughs> <laughs>
<laughs> 제정신이야? <laughs> 설치해봐, 어서.
네 침대.
어?
내 침대. 아, 내 거야!
어? 야, 좀비 소리 들려, 혜시야. 잡아줘! 잡아줘, 좀비야! 잡아줘! 나 체력이 없어, 혜시야.
업보다 병신아. <laughs>
어서! 씨, 곡괭이, 곡괭이밖에 없, 이씨.
업보야, 이 새끼야.
곡괭이밖에 없다고, 나.
음, 업보야, 네가, 네가 지금.
야, 야, 네 침대에서 좀비 죽었다.
<clears throat> 빨리 깔아. 내 거야. 가, 그. <laughs>
아, 잘 잤다. 노숙도 좋지?
아, 아, 씨발, 개 같은 밤이었다. <clears throat>
침대 가져가세요, 선생님. 침대 가져가요.
왜요? 나 집 만들어줘요. 어, 야, 불타는 고구마, 아, 고구마래.
아니,
불타는
혜시님 뒤에! 뒤에! 뒤에!
좀비 있다.
뒤에!
왜요? 으아, 깜짝이야. 어? 아. 얍. 얍.
뭔데 귀엽냐?
오지마. 오지마, 시라한테 가. 뭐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크리퍼 귀엽다고.
도망가. 어? 시라야.
어어?
저기, 저거, 저거, 저거.
저게 뭔데?
내가 원하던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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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장미.
장미?
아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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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장미, 장미.
장미가 있다고?
딱 봐도 장미.
그래?
크리퍼 두 마리 커플 뒤져. 아니야. 우와. 장미다. 저건 먹어야 돼.
장미 어딨어? 크리퍼가 뒤에 가는 거 아닌데?
내가 금방 찾아서 갈게.
음, 음.
뽑아서 갈게.
이게 위험해, 동네가.
나나나나나나나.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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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 딴따라라라란. 혜시님 곧 죽어요. 아, 닥쳐봐, 새끼들아. <laughs> 아, 조용히 해보세요. 나는 죽지 않아요. 난 무적이기 때문에. 난 졸라 짱세기 때문에 안 죽어요.
그 아까 있던 곳에 있을게. 알았지? 음, 음, 음. 난 다음 티어 장비를 좀 만들어주자.
아야. 오.
여러분들 훈수, 훈수 좀 더 줘요. 알았죠? 훈수.
고기가 풀이어야 피가 차요. 그럼 고기 먹으면 되겠다.
근데 고기 안 먹어지는데?
고기가 아니지 않을까?
고기 안 먹어져요.
뭘, 뭘 먹고 있는 거예요? 저 친구가?
안 되는데? 고기만 막 샬라샬라 하는데? 고기 안 먹어져요. 어떻게 먹어요?
혜시님, 뭐, 뭐, 뭐 들고 있는 거예요, 그거?
고기요.
아, 그거 저 줘봐요, 저. 아, 아니, 아니, 미친놈아.
아, 줬어, 줬어.
<laughs> 고기를 달라니까 고기로 때리고 있어, 사람을.
아니, 안 먹어지잖아요.
오른쪽 클릭.
안 먹어지니까 그러, 뭐라고?
오른쪽 클릭.
아하!
음, 주세요, 그거.
맛없어.
줘요.
구워주세요.
자, 일로 와봐.
익힌 양고기.
음, 일로 와봐라. 여기, 여기 위에다가 고기 올려봐.
뭘 봐봐라.
음.
너한테 다 줬는데.
아, 아무튼 이렇게 위에다 올리면은 고기를 구울 수가 있어요.
응.
아래쪽에는 뭐 나무나 숲, 그런, 아, 숲이란다.
묘목으로 구워요?
숯, 아니면 석탄, 이런 걸 이용해서 구울 수 있어.
숯? 숯?
석탄, 이렇게.
어, 석탄 어디, 어디서 났어?
땅굴에서. 내가 일 안 했을 거라 생각하지 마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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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안 했어.
이거 절반으로 나누는 거 뭐였지?
<laughs>
아, 기껏 체력을 채워놨는데 그새 <laughs> 체력을 또 깎아.
아, 새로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새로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거 뭐야?
뭐?
어, 개 못생겼다. 얘 뭐야? 돼, 돼, 그, 그건가? 흑소? 흑소가 아니라 흑, 흑돼지.
흑소? 흑소는 뭐야?
너 죽어봐봐.
뭘, 뭐 어디서 뗀?
소인가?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 일로 와봐.
소, 소 패고 있네 또.
이거 소야? 이거, 이거, 이거.
음. 걔가 이제 음매야, 음매.
이거 제주산 흑돼지인 줄, 흑, 흑돼지.
음, 걔가 음매야, 음매.
음매야?
음. 일단 일로 와봐. 음. 선생님, 이제 다음 티어를 만들 거예요.
응, 응, 응.
음.
만들 거예요.
자, 봐봐요. 본인 곡괭이랑 제 곡괭이랑 다르죠?
이래야. 내놔.
아! 이거는 돌 곡괭이라 그래가지고, 자, 이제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는데 나무를, 나무를 이제 돌로 바꿔보세요.
내놔. 응, 응.
돌을 내가 줄게.
어, 까먹었어. <laughs> 나, 나 어떻게 조합했더라?
어, 어, 그래. 아, 이거야. 쉽네. 이 게임 졸라 쉽네.
쉽지, 쉽지? 음.
음, 어,
그래가지고 더 돌 좀 캐봐요, 알았죠?
왜 또 내가 일하는 건데?
해봐야 될지, 그것도. 응?
음. 뛰면 달리기 속도가 더 빨라져요. 실화야, 이 게임.
음.
뛰는 것도 있어요?
음, 음. 봐봐라.
왜 안 가르쳐 줬냐?
멀리서 나 봐봐.
어, 어디 있는데?
봐봐라. 나 봐봐. 뒤에. 봐봐. 이게 기본. 이게 뛰는 거.
어, 어,
안 돼, 안 돼. 음.
아, 더블유 빠르게 누르기.
그래서 다 안다니까.
깨달았어.
그래도. 음. 그럼 나는 고기 좀, 고기 좀 캐와야겠다.
음.
고기를 캐온댄다. 고기를 해와야겠다.
아, 깜짝아.
뭐 펑 터진. <laughs>
어씨, 어씨, 깜짝아.
매니저님 이름이 뭔가요? 시라리스라는 사람이에요.
혜신님, 용암 가면 용암에 빠져 죽을 것 같아요.
당, 당연, 당연한 소리.
그거 아까 이미 경험했, 어? 뭐, 뭐, 당연하다고? 아니야. 내가 얼마나 깨무 잘,
당근즙이었죠? 야, 시라야, 당근즙이야. 다 당근즙? <laughs> 아직도 기억한다. 당근즙.
잊어.
음, 음, 음.
잊으라고요.
나나나나나.
씨발, 짜증나.
뭐, 뭐 짜증나, 뭐가.
너 짜증나?
그래?
응.
암튼 그래. 그 장비 다 만, 집?
아무튼,
집 여기서 만들 거야?
여기서 대충 살아.
하, 로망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사람이구나. 날씨는 좋네.
그래, 뭐라 그라고, 뭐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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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여기서 사는 걸로?
시라야,
음.
어?
저기 뒤에.
어. 눈 마주쳐 가서.
어.
내가, 내가 보여줄게. 눈싸움 하는 거 보여줄게.
일로 와봐, 엔더야.
야! 야!
네 이름이 엔데, 엔, 엔더라.
이제 곧 있으면 너 때리러! 아! 아! 야!
너 때리는데?
야!
너 때리는데?
물로 들어가면 돼! 물로! 물로! 예.
물로 들어가면.
예.
아, 제 소리 소름 돋아.
물로 들어가면 못 때리지롱.
<laughs> 오징어 같아.
선생님, 좀만 도와줄래요?
오징어 같아.
<laughs>
이건 뭐야? 어, 쟤 흙 들고 있다. 커요. 어, 한 마리 더 있어.
암 걸리는 게 심해서 이쪽 방송으로 왔어요. 아이고, 어서오세요. <laughs> 아니야, 무슨 암이야. 스킨 보고 가, 스킨. 내가 오늘 만든 거. 안녕.
친구야, 넌 왜 나 안 때려? 친구야, 아?
나, 나 때리러 오는 거 아니야?
친구야, 오고고고고. 얘 착한데요? 저 안 때려요.
차, 착해. 어, 차, 착해. 그래?
착한데?
네가 네 집에 있는, 네 집에 있는 나무를 하나 가져가도 착해?
응, 나 안 때려. 시라보다 착해.
그래. 해시가 그럼 집을 만들게 냅두고 저는 장비를 좀 얻으러 갈게요. 장비를 저쪽에서 오리로 안 보인다고? 펭귄이야! 오리가 아니라고. <laughs> 펭귄이라고. 이씨. 좀 더 이쁘게 만들어줄게 내가. 나중에.
시라야, 나무 줘.
응? 나한테 맡겨뒀냐? <laughs> 맡겨뒀다고? 되게 당당하시네.
<clears throat> 엔더 왔죠?
어.
우리 엔더 왔죠?
아이고. 게스트님 있을 때는 미안해요. 내가 채팅을 좀 잘 안 읽어드려.
나도 잘 안 읽어. <laughs> 음, 합방일 때는 뭐.
음, 나중에 소통방송 때 만나요.
음. 응? 내가 그렇게 암이 걸린다고?
그럴 수도 있지? 아마도.
음.
처음 하는 사람이니까 그냥 이제 이 사람이 뭐 하나 그냥 지켜봐요. 음, 무슨 짓을 하나. 그런 거 있잖아.
우리 엔더 오고 뭐 흙 들고 뭐해? 언니한테 주려고?
어구, 귀여워. 응, 왜? 응, 응, 응. 마중 나왔어? 근데 눈 안 깔아, 이 새끼야? 눈 깔어. 깔어. 눈 깔어. 안 깔아? 어. 야, 야, 너 여기 왜 왔냐? 야, 말 거는데 사람 눈 쳐다보고 대화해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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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봐봐. 옳지. 왜? 어, 왜 왔어? 어, 아, 시라 때리러 왔대요.
아, 그래? 혜시님!
음, 내가 큐룩큐룩한,
혜시님, 슬슬 몬스터가 집 주변에 생겨요. 자자.
싫어, 싫어.
그래? 수고해. 나 왜 이러냐? 왜 발길질하고 있지, 난? 아!
발 길지?
아!
빨리 누워.
혜시님, 잠깐만 일로 와봐요. 나와봐. <laughs>
왜요? 무슨 일, 존나 혼자 안전하게 전화, 안전하게 지 혼자 안전하게 사네.
거기 네 침대.
어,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다리가 왜 이래? 다리가 왜 이래?
Yes! 꿀잠 잤어?
또 낚였네.
야, 악몽을 되게 잘 꾸더라, 너. 막 발길질하고 난리 나던데?
어, 네 얼굴 차려고 한 거야.
그래.
응, 그래.
알았다. 야, 그래도 집을 만들고 있긴 해요.
알았다.
그래도. 이야.
응, 집 예쁘지?
근데 집에 잡초가 있는 건 좀, 좀 그렇다.
뜯어, 시라야.
냉.
응, 응. 우리 행도 잘 잤어요.
이게 무슨 집이에요? <laughs> 이것도 집이야. 그래도 나름 열심히 짓고 있는 집이라고. 응원해주자, 우리.
이게 무슨 집이냐니.
응원해주자. 동굴이 아닌 게 어디야. 우와, 그림이다. 우와. 혜신님, 잠깐만요. 오, 그림이다. 와.
내 얼굴이?
썸네일 해야겠는데, 이거?
내 얼굴이?
그치? 그림이지?
겁나 그림이지?
와.
우와, 예쁘지?
음, 나, 나도 하나, 나도 하나 포함해야겠다. 내가 들어오니까 좀 <laughs> 거무칙칙해지는데.
<laughs> 뭐길래?
야, 내가 들어오니까 쓰레기처럼 바뀌는데? 풍경이?
응? 거봐, 어? <laughs> 너랑 나랑은 달라. 음.
나중에 썸네일로 해야겠다.
음.
일단은 아, 네네네.
실화야, 왜 나무 안 캐와?
제가 나무당담이었군요. 몰랐네. 말 좀 해주지.
집을 만들 수가 없잖아. 야, 유리도 구워오고.
야, <laughs> 그건 네가 할 수 있는 거잖아.
어. 내가 어떻게 해?
할 수 있어. 무슨 소리야.
어떻게 하냐고 모르는데? 할 줄 모르는데?
모래, 모래 구워, 모래 구워.
랄랄랄랄랄라.
알았지?
모래를 구워? 싫어. 맛없어.
혜시님은 문을 만들 줄 알까요? 그게 문제야.
문 어떻게 만들어?
그러게. 어떻게 만들까?
너 때리면 답이 나와. 이리 와봐.
아니야, 그 크래프팅 테이블에 왼쪽에 그 책이 있거든, 책. 그게 조합법 책이야.
역시 이 얘기를 하면 알려줘.
음, 그거를
아니, 책이 있으면은 알려주셔야죠. 왜 안 알려주세요?
내가 아까 알려줬거든.
그랬나?
음.